개인적으로 나 케이틀린한테 녹턴은 별로 안 무서워. 삼중 덧 깔아두고 이 녹턴 올 때 이렇게 해서 막 날아오면 이 첫 번째 그 쉴드 빠지거든. 그럼 여기서 이 부빈 다음에 죽이면 개꿀. 들어와, 녹턴 들어와. <laughs> 들어와. 이렇게 <laughs> 불 꺼지면 이렇게 하면 <laughs> 녹턴 불이 꺼진다. 어둠이여. <laughs> 들어와 이 새끼. 들어와 이 새끼. 이렇게 하면 돼요. 이해하셨죠? 그때까지 방송할 때 너무 폴싹거린 것 같아서 한 팀의 이제 헤드로서 점잖은 분위기로 이제 방송하겠습니다. 한 팀의 헤드로서 촐싹촐싹거리는 그 방송을 하는 거는 좀 그렇지 않나.
안녕하세요.
하이, 승진아, 승진아. 요즘 세상 많이 좋아졌다. 아, 근데 요즘 세상 진짜 좋아졌어. 원래 코치가 감독 말을 무시할 수 있나? 아, 참 세상 좋아졌다, 좋아졌어. 나 때는 그런 거 없었는데. 세상 참 좋아졌다. 나 때는 그런 거 없었는데.
<laughs> 한 게임 바둑 아이디 조합.
뭐?
<laughs> 감독님 채팅창에 스브스 한 게임 바둑 아이디 2주 압수라는데요. 무슨 또 소리를 하셨게.
<laughs> 저게 드립이야 저거? 릴리아 정글 저는 개인적으로 좋다고 봅니다. 아, 이 정글 도는 거 보여주면 안 되는데. 이거 전략 유출인데 이거. 제발 맞아라 하나님 아버지. 제발 볼링공 하나님 아버지. 아, 그만 죽어 그만. 아, 근데 얘 잡아야 되는데 어떻게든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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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번에 따야 돼, 따야 돼. 잡아, 잡았어, 잡았어. 어? 어? <laughs> 방 진심으로 빡쳤네. 와, 현타 너무 세게 오는데? 으아, 고라니. 어우, 어우, 내 몸. 으아, 으아, 아, 짜, 으아, 존나 세.
너무 아파 진짜. 가슴 뚫렸어 진짜. 나 근데 이렇게 하고 들어가면 맨날 지더라고 게임을. 내가 옛날부터 솔직히 나 이런 거 나 미신이런 걸 잘 안 믿는데 그 어떤 아이콘을 끼면 잘 이기고 어떤 아이콘을 끼면 잘 지고 하는 그런 게 있어요. 특히 이거 저 이거 끼면 거의 한 20연패 받거든요. 이 아이콘 끼면. 이 아이콘 끼면 저 귀신같이 져요 진짜. 이길 게임도 지고 질 게임은 진짜 그냥 이제 말도 안 되죠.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진짜 져, 진짜 져. 농담 이거 해볼 필요도 없어요. 이건 무조건 져요, 이거는. 10 저주받은 아이콘이에요, 진짜. 내가 이거를 공짜로 처음 얻었을 때, 와, 진짜 예쁘다 하고 끼자마자 17연패 했어, 진짜. 최근에 이제 제가 그 빠따 치는 걸 좋아하거든요. 제가 빠따 좀 치는데, 이거, 우리 승진이랑 빠따 치러 갔는데, 홈런 아니고, 이거 3루타였어, 3루타. 숙소 근처에 술 마실 걸 개 많아요. 그냥 숙소 옆에 다 술 마실 강남이라 그 느낌 알죠? 이게 예를 들어서 이제 이거 알고 이제 이렇게 집이 있으면 이게 나야. 이게 바로 앞에 이제 나 이제 막 거의 뭐 이런 느낌이랄까? 공감 가나요 이거? 어떤 느낌인지? 그래도 이제 시즌이 끝났으니까 인사는 드리고 가야 될 것 같아서 이제 부산 내려가기 전에 한번 켰습니다. 시즌 끝나면 오프 시즌 때 쉬죠? 솔랭하면서 쉬죠. 아무래도 스크림이 있는 것도 아니라서 그냥 솔랭하면서 뭐 쉽니다. 네. 혼자 연습실에 계시면 안 외로운, 가끔 외로울 때 있긴 있어요. 근데 뭐 게임하면 되니까. 왜 이름이 스브스냐? 제 북미 시절 닉네임이 SBSBSB였는데 어느 정도 유명해지면서 사람들이 그렇게 앞글자 3개 따서 그렇게 불러가지고 그렇게 됐어요. 난 근데 생각보다 이런 방송을 켜서 질문을 하라고 하면 인게임적인 내용이 많을 줄 알았는데 다들 멘탈 치유가 빠르네요, 다들. 무튼 죄송하네요. 그냥 더 잘했어야 되는데 죄송합니다. 이번 시즌 가장 기대 이상이었던 라인 어디냐고? 솔직히 말하면 그냥 생각했던 만큼 했던 것 같아. 그러니까 어차피 저희 팀은 막 다 찍어 누르는 그런 팀도 아니라서 그냥 어떻게든 이기는 픽 잡고 잘 굴려서 이겨야겠다가 일단 1번 생각이었어요. 일단.
저 유니폼 있는데 단장님이 그 넥타이 선물해줘가지고 차마 그 유니폼을 입을 수가 없었어. <laughs> 근데 개인적으로 유니폼이 더 편합니다. 저는 유니폼을 입고 싶었던 편이긴 해요. 너무 불편해 정장 진짜로. 저요? 저 모르겠어요. 가끔 샤워하고 거울 보면 좀 괜찮아 보일 때 있는데 나오면 이상한 그 거지 같은 놈 하나 서 있긴 하더라. 결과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냐고? 내가 생각했던 거는 진짜 진짜 우리가 잘하면 동부의 왕이 되거나 못하면 그냥 7, 8 9등 하겠다 싶었는데 처음에 그냥 딱 그냥 어느 정도 생각했던 만큼 됐는데 잡을 걸 못 잡았을 뿐이지 뭐. 생각보다 그런 공격적인 질문이 없어서 한편으로는 좀 재미가 없었어. 뭔가 서로 헐뜯으면서 나도 이제 머리에 스팀 돌면서 좀 얘기하는 거를 이 노래 끝나면 갈게요 이제. 아, 노래 안 들렸어? 홀리 쉣. 진짜? <laughs> 아, 그럼 님들 그럼 뭐 하고 있었어요? 그냥 내 목소리만 듣고 있었어? 어이가. <laughs>